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효재입니다 희관이가 지난번에 성공적인 쇼케이스를 마치고 LA다저스의 산하, AA팀, 펄사드릴러스에 입단을 한 상태고요 현재까지 두 경기 선발 출장에 8.2이닝을 던졌고 탈삼진 8개, 방울 3점대, WHIP는 1.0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재구력 좋은 투수로 설정을 하고 했는데도 직구 구속이 92마일까지 나오더라고요 진행하면서 직구를 버리고 구종을 좀더 희관스럽게 변화구랑 느린공 위주로 바꾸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를 없애겠습니다. 직구 없애고 12류 커브 볼 배우겠습니다. 이제 유의가는 새로운 무기인 12류 커브를 장착했습니다. 마이너리그 베이스볼 from the AA Texas League. 희관이의 네 번째 선발 경기입니다. 2승 1패, 방어율 1점대, WHIP 0.72, 탈삼진 18개. 미친 수준, 미친 수준. 자, 직구 떼고 1 2유 커브 배웠거든요? 1 2유 커브 한번 던져보자. 흐아! 나이스! 브레이킹이 장난 아니다. 흐아! 흐아! 아, 이거 너무 떨어졌다. 1 2유 커브면 너무 쫙 떨어지니까. 살짝 위로해서 걸치게 루킹 삼진 그러면 마무리는 체인지업이지 슈루룩 그렇지 옥컷 그렇지 초구는 그냥 바라볼 수 밖에 이제 좀 희간스럽네 이제 좀 희간스러워 아 이걸 갖다 대네 이 녀석 느린 공 느린 공 빠른 공, 그렇지. 타율을 뭐야 지번 타자 타율 5반인데? 본래 수로 그냥 내보낼까? 그렇지. 됐어. <목소리> 잡았죠? 자, 2회 초. 어, 팀원들이 1점을 내줬어요, 지금. 잘 맞기만 하면 또 승리 가져갈 수 있죠? 싱커. 슉. 아, 이제, 이제 슬라이더도 좀 배워야 될것 같긴 해. 너무 아래쪽으로 떨어지니까 공략이 쉬울 것 같기도 하고. 오좋 c k in the 좋았다. <목소리> 마무리는 몸쪽 싱커. 훼! <목소리> <흐에에에. 목소리> <목소리> 이게 볼넷이야? 4번 타자라서 살짝 쫄았다. <목소리> 아니 와, 이게 볼이야. 완전 들어갔는데. 와, 진짜 억울하다. <목소리> 아, 이걸못 잡아 버리네. 위기에요 In now, Jose 이 o o d o y 이 o o d 이 o y Good boy. g o o o y g 이 o o y d 거나... 그 나온다, 진짜. 아 i e l d e d c l e a 이거 병살인데 아 진짜 병살인데 이번에 병살 잡아야 돼. 그렇지, 1실점으로 막았다. 1점으로 막았다. 어 뭐야? 그건 이 타석에 들어섰고요. 야, 내가 1점 내, 내가 1점 줬으니까 1점 내면 되겠네. 안타치자. 나이스! 세이비. 세이비지 좋았다 키관 좋았어 와 여, 정수를 못 내냐 이걸 어, 너무 잘 맞았는데 이거 자꾸 이게 가운데로 실투가돼아 이거 심판이 자꾸 볼을 잡아주니까 스트라이크인데. 아 계속 참았네. 어? 아어야 이것도 자꾸 보르기냐. 아 보그 아니야 이거. 이건 또 스트라이크야. 상아 나가는 걸 쳤어. 저녀서. 한번 타자. Bases are loaded yet no runs have scored in this. Yeah, that's exactly what that pitcher wants you to say Oh, it's a one job. one play. He set in the pitch. Here against Southpaws. Score 2-0. Nice. Nice. Cover ball. Oh. 어, 룩3 가자 어차피 주자 채우나 똑같아 핑커로 잡아 구석으로 잡는다 구석으로 아몇 개를 쳐내는 거야 쟤아아 이제 포스 리드 믿지마 이제 아 올겠다 아, 올라왔어. 스 나이스 루킹 삼진. 아, 간만에 삼진 나왔다. 애들이 점수 하나 냈다. 이 역전 가자, 역전 가자. 떨어지니까 자, 이번에는 싱커다. 못 치겠죠, 이거. 타이밍을 완전 잡았어 이거. 왜냐? 커브볼 커버볼 커브볼하다 싱커는 바로 좀더 빨리 떨어지거든. 그렇지. 가운데로 내가 봤을 때 가운데로 싱커 던져도 못 쳐. 왜냐? 커브볼인 줄 알고. 그렇지 맞지? 로킹 찮지 y 야 아, 싱커가 좋았어 나였어도 낚였을 것 같긴 해. 일단 커브볼로 낚자 한번 보여주네요. 내가 봤을때 그냥, 낚일 것 같아 이거에 흐야! 이걸 갖다 댔네 아니, 와아 이걸 갖다 대? 싱커 싱커 그다음에는 타이밍 못 잡는 체인지업으로 아니 체인지나 아니 커브볼커브볼그렇 a 어, t 승 l e 여기서 안터 치면 역전 할수 있을 것 같은데? And working himself into a lot of trouble. settle under it to make ready to deliver. Here's the first pitch. Kurtchen, tiny best. Youngoo. Grounder down the line at third. Scooped up. And they Oh,

now a chopper to second. This will a tough turn. Fielded cleanly. There's one, and the relay won't oh, nearly be in time as he's there. He's ready Change with the first pitch. Here it comes. 더블 플레이, chopped up the middle, to second for one, onto first, but not in time h 아, 좀 빨리 빨리 좀 던지자, 얘들아, 왜 이렇게 느리냐? 아, 돌겠다 아니 더블 플레이 각인데 이거를 일부러 나 얹매기는 거야? he's working on a for game so far. 이렇게 맞으면서 성장하는 거지 뭐. t 비 커브 유인구. 흐아! 그렇지! 승 3진 아 5이닝까지 밖에 못 던지고 결국 강판이 됐네요 야 이겼나봐 그래도 역전은 했네요 어 이걸 역전했네 너클볼 같은 게 하나 필요하다 너클볼 아니면 슬라이더 너클 커브나 뭐야 매니저가 지금 나한테 말 거는 것 같은데? 중간개투로 조금 해보는 게 어떠냐 이러는 것 같아 중간 개투 싫어요. 저는 선발로 하고 싶다고요. 지금 당장 할건 아니고 한번 시도를 해보자 이런 말인 것 같은데 저를 믿어주세요, 코치님. 일단 지금은 그러면 내버려 두자고 하지만 진짜 필요한 일이 생긴다면 그때 다시 얘기해보자 이런 말인 것 같아. 오, 다행이다. 나를 존중해 주시는구나. 아니 중간 개투로 빠지는 건좀 오바야. 선발로 해도 충분하잖아 지금. o 오, 나이스. 1 회부터 2점 냈어요. 이기면서 시작한다. 뭐야? 그럼 번트 못 되게 만들어겠다. 슈루룩. 그렇지. 강공으로 가마바스에 몸쪽으로 던지면 강만이 나온다 진짜. 어? 한번 더. 나이스 얘는 좀 조심해야겠다 체인지업 이야자 여기서 이제 커버볼로 승부 보겠습니다 후리야아 쳤지만 그라운드 아웃 야 얘네 타율이 왜 이렇게 좋냐? 어우 이게 볼이야? 좋았다 <목소리> 체인접 다음에 커버볼 방망이 나올 수 밖에 없지 이거는 대안이 미쳤거든 <목소리> 체인접이랑 싱커로 카운트 좀 먹다가 커버볼로 <목소리> 끝낸다 그렇지 완벽했다 3구 3진 자 다음 나와주세요 방망이 나왔죠? 페인지 업으로윙 어, 잘안들 어, 갔나 <목소리> 보다 이거 어, 그래도 우 그래도 사이클 그래도 그래도 어, 그래 어, 이 어, 그래도 이 메모리 이번엔 코어볼 제대로 안 들어갔어 그래도 잡았다 8번 싱커 맞춰잡어 쳐봐 쳐봐 그렇지 나이스 9번 타자 <laughs> 저게 들어가는 거지 저걸 참네 이번엔 싱커

아 맞았다. 아 근데 쟤발 빨라 가지고 조심해야 될것 같은데. 어차피들 점수 못 내. 아이고. 오, 그래 잡았다. 아, 루스 커버 좋았다. 잘 던져야 돼, 이제. 체인지업 그렇지! 로 산제 맞히는 줄 알았냐? 고고는 싱커. 그렇지! 좋았다. 맞춰 잡어 맞춰 잡어그지 이번엔 송구 잘했다. 와, 투고스 진짜 적개 던졌다. 일루수 장면 좋아요. 이럴 때일수록 방심하지 말고 제대로 던져야 돼. 그렇지 80마일 한3개 던졌으니까 이번에는 70마일짜리 커브볼을 정확하게. 너무 그런 어... 거 아니야? 아, 아카운트인데 그냥 유인구로 끝내자 이거. 어, 이걸 쳐. 몇 개째야지. 지겹다, 지겨워.

그렇지! 나이스! 아. 근데 제가 지금 하이볼을 계속 노리는 것 같은데 그럴 때딱 이제 묘약이지, 묘책! 커브볼! 한 받아봐, 한 받아봐, 한 받아봐! 탐진으로 <laughs> 잡아야 돼, 이폴리 아잇! 들어갔고! 헛스윙! 좋았요 약하게 아하! 좋아요 초구 커버볼을 제가 얘가 지켜봤잖아 이번에는 뉴인구를 던져도 칠것 같아 휘두른다 잘봐아이번에 제보가 안 됐는데 아 이거 방향이 좋았다 방향이 좋았어 이거 삭삭 방망이가 슈루룩 어 이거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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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수 잡아서 라리가 언더 컨트롤의 지배자 특히 어. 잘 맞았는데. 다이이번에 어, 회전수 많이 먹여서몸좀 싱커, 이거 무조건 낫인다아 <목> 이게 조금 더 몸쪽으로 붙었었어야 되는데. And it's hard to know if it's had any effect, but getting that early lead from could have really helped settle him in. And the throw will be too late, so it's a hard single to get him started here. Attack here for the guy on the mound. Well, I think we can tie this game. Nobody out. And a good pitch. This ball swung on and popped straight up the chute. Right around. Been an 0 for 2 effort for him to this point. let's see. Oh, just beat the throw Why And the open base takes the dunk. Three one count, all in on something over the in the right center. Mendez, he puts this one away, two down. 아하, 두점 하고 섰겠지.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나온다! 그렇지! 내가 이저 심리를 잘 알아! 이닝은 얼마 안 남았고, 점수는 지고 있고, 안타는 쳐야겠고. 아, 여기서 싱크를 한번 더? 핫! 핫! <laughs>

And pitch. line towards oh. center field. <놀람> 나이스아 중견수 심판! 와, 짱이야 짱이야! 와, 중견수 보살 좋아 좋아 잡아 나이스 <놀람> 나무 나무 카운트는 단 하나, 원봉까지는 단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놀람> 마지막 <오>, 이이 <이건 놀람> 재물, 4번 타자 싱커로 가 싱커로. <놀람> 아, 와, 진짜 너무한다 심판! 너무 <놀람> 좋았다. 제인저트와 스 이번에는 살짝 유인구. 어우 좋았어. 어. 마지막은 커버를 잡고 싶은데 유인구로 나이스! 스윙으로 완봉승을 해냅니다. 좋았다. 완봉승. 아, 아, 깔끔하죠.